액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유트루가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파운데이션은 RMKㅣ젤 크리미 파운데이션 백일 호입니다. 어, 알엠케이는 원래 베이스 제품, 파운데이션 유명하기도 하지만 색조 제품으로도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뭔가 봄봄봄 하면서 좀 여리여리하고 핑크핑크 살구살구 막 화사화사 막 러블리 이런 느낌으로 유명한 것 같아요. 면세점에 가도 제가 백화점에서는 RMK 매장을 많이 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면세점에 가면은 한 기퉁에 하얗고 뽀얗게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브랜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알엠케이는요, 그 베이스 사용해보는 걸로 접해봤거든요. 그 베이스는 우리 러쉬 직원분께서 추천을 해주셨다는, 아 그게 그렇게 좋다고 그래서 사봤는데 정말 괜찮은 베이스더라고요. 제가 룸메이트에서도 종종 썼었는데 그건 한 사만 사천 원대로 그것도 되게 추천하는 베이스거든요. 그래도 백화점 브랜드에 비해서 가격대가 아주 높지는 않은데 좀 촉촉하면서 약간 기름 잡아주면서 얼굴 요철 메꿔주는 프라이머 기능까지 하는 그런 베이스 원하시면 RMK 베이스도 제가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 젤 크리미 파운데이션 제가 저도 손등에만 발라보고 처음 발라보는 거라서 어떨지. 오늘 스킨케어는요, 마리꼬 스킨 솜으로 이렇게 먹여줬고요, 씨엠피 프로폴리스 세럼 먹여줬고요, 그리고 라면을 먹었고요, 그리고 스쿠리바 먹었고요, 그 다음에 크리니크 노란 로션 있죠? 거기까지만 딱 발랐습니다. 베이스도 바르면 좋겠는데 많은 분들이 베이스 영향 받지 않고 파데만 좀 보기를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파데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꾸덕! 자, 이런 꾸덕한 거는 조금 호불호가 그래도 덜 갈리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제형 같아요. 이런 거는 모공 브러쉬로 또 좋은데 납작 브러쉬로 발라볼게요. 한쪽은 메이크업 포에버의 백육 번입니다. 납작 브러쉬는 어느 곳에서 구매를 하셔도 그렇게 차이는 없어요. 그냥 설렁탕을 푸주옥에서 먹나 신선 설렁탕에서 먹나 좀 같은 다른 같지만 다른 느낌의 설렁탕. 그러니까 이 납작 파데 브러쉬는 그래요. 브랜드가 다르면 설렁탕처럼 느낌은 좀 다르지만 이게 다 비슷하게 좋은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브러쉬에 파데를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납작 브러쉬에 파데를 먹이고 나면은 이제 양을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서 아까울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게 다 피부에 예쁘게 옮겨 붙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좀 아까운 게 덜 할 수 있습니다. 백일 호입니다. 백일 호라고 하니까 굉장히 <laughs> 옆집, 아랫집, 윗집 그런 느낌이네요. 오늘 홍조 많죠? 아이고 쫀쫀하소! <laughs> 뭔 소리야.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진짜 진짜 쫀쫀하다. 웬일이니? 나 깜짝 놀랐어요. 근데 얇아서 홍조에 그렇게 강력하진 않네요. 근데 제가 오늘 홍조가 정말 심하지만 엄청난 커버를 원하지 않고 정말 가볍게 탄력감 있게 올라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괜찮겠다. 지금 로션 그대로 비치는 거 느껴지시죠? 아, 이거 좀 따라하지 말고 쫀쫀하서. 아니, 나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그리고 이 브러쉬 자체가 좀 쫀쫀하게 표현이 되는 그런 브러쉬긴 하거든요. 어, 이마 발리는 거 보니까 얇고, 그리고 제형이 좀 얇으면요 색깔이 옅어도 피부에 좀 잘 맞아 떨어져요. 왜냐하면 얇기 때문에 어두운 내 피부가 좀 비치면서 잘 어우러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도톰한 파운데이션은 밝은 색상을 쓰면 더 붕붕 떠 보이고요. 커버력이 조금 없는 제품은 밝은 색상을 써도 괜찮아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좀 선택을 하실 때 이 제형은 너무 얇은데 커버력이 아주 높진 않은데 하시면 오히려 그걸 이용하셔서 한 톤 밝은 거를 구매를 하셔서 얼굴에 올리면 좀 더 자연스럽고 밝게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얇으면서도 피부 좋은 느낌. 아, 오늘 여기 홍조가 좀 심해가지고 제가 라면을 먹어서 얼굴이 더 달아올랐거든요. 아, 너무 너무너무 쫀쫀하다. 근데 이런 쫀쫀한 거는 모공 브러쉬로는 궁합이 어떨지, 너무 쫀쫀한 경우에는 모공 브러쉬가 좀 닦아내는 그런 성향이 있어가지고 커버가 덜 될 수도 있거든요. 제가 반대쪽은 한번 모공 브러쉬로 사용을 해볼게요. 이런 쫀쫀한 거는 퍼프로 발라도 괜찮은데 퍼프에 많이 떡질 수가 있어요. 이 제형 자체가 되게 크리미하기 때문에 그래서 퍼프 자주자주 빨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대신에 이런 납작 브러쉬는 이런 쫀쫀한 제형을 만나면은 좀 덜 빨아서 좀 써도 돼요. 이렇게 좀 파우더리하고 그런 거 만났을 때 좀 자주자주 빨아줘야 돼, 빨아줘야 되는데 이게 쫀쫀한 거는 이게 갈라지더라도 이 제형 자체가 쫀쫀해갖고 결자국이 좀 안 나거든요. 언니가 파데 제형을 잘 이해를 해서 바르니까 이렇게 나쁜 파데가 없어 보인다고. 그럼요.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세상에 나쁜 파데는 없다. 그런 것은 다 길들이기 나름이죠. 내가 바로 강형욱이다. 이렇게. 제가 그분 좋아해요. 그분 아세요? 어, 어, 지금 아, 노는 거예요. 어, 아주 즐거워하고 있어요. 어. 이 아이는 굉장히 덩치도 크고 그렇긴 하지만 사실은 굉장히 겁쟁이죠. 그래서 무서워서 지금 짖는 거예요. 산책은 매일매일 시키세요? 아, 제가 좋아합니다. 강형욱. 강형욱님. 우리 순종이는 왜 그렇게 소리를 지를까요? 사람처럼. 지가 사람인 줄 아는 걸까요? 아, 이런 사이에요. 절반이 다 됐네요. 납작 브러쉬는 촉촉한 파데랑 잘 맞느냐, 매트한 파데랑 잘 맞느냐 잠깐 질문이 들어오셨는데요. 질문은 파운데이션 다 바르고 원래 봤는데 요것만 말씀드릴게요. 이 브러쉬만큼은 파데 제형을 전혀 가리지 않는 브러쉬입니다. 다만 처음에 사용하기에 적응 기간이 조금 걸린다는 그런 좀 단점은 있기는 한데요. 정말 모든 파데에 다 잘 발리는 그런 브러쉬입니다. 그리고 이런 쫀쫀한 파데는 혹시라도 이렇게 훌렁훌렁한 이런 stippling 브러쉬 있죠? 이런 거랑은 조금 힘이 들어요. 왜냐면 너무 쫀쫀하기 때문에 끌고 가는 힘이 약간 강하게 필요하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훌렁하기 때문에 얇은 파데에 어울리는 브러쉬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모공 브러쉬로 바를 건데요. 모공 브러쉬로 바를 때는 내가 커버를 하고자 하는 부분보다 약간 위에 이렇게 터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라놓은 거를, 그래 정수기야 조용히 해. 발라놓은 거를 모공 브러쉬로 살짝 연결해서 펴줄 거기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커버된 데보다 위에 해서 내가 끌어내렸을 때 내가 원하는 커버 될 부분에 이게 내려올 수 있도록. 자, 말을 지금 굉장히 방구같이 했는데 오늘 왜 이러나요? 내가 원하는 곳에 보다 좀 더 위쪽에 바르고 브러쉬로 끌어내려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제가 이 말을 하고 싶었어요. 저는 지속력이 별로였어요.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너무 쫀쫀하고 너무 스킨케어 같은 그런 제형이기 때문에 지속력이 별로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이럴 때에는 베이스만 조금만 장력이 좋은 제품을 사용을 해주시면은 쫀쫀하고 얇으면서도 지속력도 좋게, 그리고 이런 거는 무너짐이 정말 더러울 리가 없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얘의 장점만을 느끼시려면 좀 장력이 좋은 그런 베이스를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베이스 제품을 너무 저렴한 거 쓰시기보다는 웬만큼 가격대가 조금 있으면서 제품력 좋다고 소문난 그런 것들 쓰시면 확실히 좀 달라집니다. 이렇게 얇음을 느끼면서 좋은 지속력까지 챙기시려면은 베이스에 투자를 하면 된다. 요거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모공 브러쉬로 괜찮네요. 근데 보셨다시피 제가 모공 브러쉬 컨트롤을 힘있게 하지 않고 거의 스펀지 쓰듯이 콩콩콩 누르면서 쓰고 있거든요. 그래야만 잘 발리는 그런 얇은 제형, 이 탄력감을 느끼기 위해서. 근데 왠지 모르게 이쪽이 더 어두워 보이네요. 아니네요. 조명이 여기 있어요. 미안해요. 제가 <laughs> 여기 환경상 조명을 이쪽까지 다 때리지 못하는 점 죄송합니다. 제가 더 많이 벌어서 조명도 하나 더 놓을 수 있도록 <laughs> 스튜디오도 확장을 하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는 평소 볼에 바르는 양보다 조금 적게 바르시는 게 좋기는 한데, 사실 이런 쫀쫀한 제형은 시간이 지나면은 내 피부가 살짝살짝 잘 비쳐서 드러나기 때문에 이마에도 가볍게. 아, 이게 모공 브러쉬랑 괜찮네? 불필요한 양을 잘 걷어내줘서 오히려 좀 더 얇게 발리는 것 같아요. 이마를 보면 이쪽보다 여기가 더 얇죠? 더 커버력 있게 표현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히려 납작 브러쉬나 제품을 그대로 눌러주는 스펀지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좀 더 얇으면서 자연스럽게 내 피부가 좀 비치는 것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모공 브러쉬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조금 바르고 보니까 백일 호가 호수에서 되게 높은 편인지 낮은 편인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밝진 않네요. 혹시 색깔 체계 아시는 분 계실까요? 그 코 같은 데 해줄 때에는 커브 져가지고 모공 브러쉬를 사용하기가 사실 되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너무 야무딱지게 만져주는 것보다는 살살살. 여기 코벽은 얘로 사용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 백일 호가 옐베 중에 가장 밝은 것 같다고 의견 주시는데 그런 것 치고는 얼굴 톤이 많이 밝으신 분들은 알엠케이에서 구매하시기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 톤업 기능이 있는 그런 베이스랑 같이 써주시거나 뭔가 correcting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저는 피부톤이 이십이 호 정도 되는 얼굴인데 지금 딱 맞아요. 입 주변에도 조금 발라볼게요. 입 주변은 납작 브러쉬로.
그리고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피부 표현이 젤리 같네요. 얘의 가장 큰 장점은 피부가 쫀득쫀득하게 표현이 된다는 점인 것 같아요. 알엠케이는 핑배가 확실히 좀 화사하긴 하더라고요. 아, 그런가 봅니다. 옐로우는 화사하다는 느낌보다는 자연스럽게 차분하게 붙는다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아요. 이 알엠케이라는 브랜드가 추구하는 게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차분한 걸 추구하는 사람들은 옐로우로, 좀 화사한 걸 추구하는 사람은 핑크로, 뭔가 색깔에 맞춰서 가기보다는 tone up이냐 차분함이냐 여기에 따라서 선택을 해라. 그런 건가? 저만의 생각입니다. 멀리서 보면 조금 다른데 이 얼굴만 보고 밝다 어둡다로 보시기보다는 여러분들의 모바일 환경과 여기 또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목하고 어우러지는 거를 보면은 옐로우 중에서 제일 밝은 색상이라고 댓글에서 말씀을 좀 해주시는 거에 비해서는 되게 밝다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고 있어요. 그냥 제 피부에 굉장히 딱 맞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서 더 tone up을 시키려면 저는 커버력이 좀 있는 밝은 파우더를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되게 자연스럽게 녹아든다 싶은 그런 색상이고, 이십삼 호 쓰시는 분들이 좀 밝게 하고 싶다 하면은 백일 호를 쓰시는 게 낫고, 평소에 이십일 호가 나한테 좀 밝다 하시는 분들도 가장 밝은 이 옐로우 베이스로 추정이 되는 백일 호를 사용을 하시면은 어, 왜 너무나 왜 이렇게 자연스럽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색상 참고는 어, 여기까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색상이 밝게 나오면 바로 살 텐데 어, 피부가 하얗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굉장히 쫀쫀하고, 그렇죠? 조금 궁금하신 거 이제 있으실까요? 무너짐에서는 이런 스킨케어 느낌의 제품들은 깨끗하게 없어지기 때문에 수정 제품을 발랐을 때 떡지고 뭉칠 걱정이 없는 그런 제품이죠. 그리고 이런 제품은 콧김의 위험도 굉장히 적은 편이고요. 기름하고 나중에 광이 돌면서 차르르 사라지는 그런 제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피부 진짜 좋아 보여요. 요런 느낌으로 밖에 나가면 저는 사실 뽀송하게 하는 거 좋아하는데 이모들이 어우 찐실이 오늘 피부가 와 이리 좋노 라고 말할 만한 그런 광이 흐르는 그런 표현이죠. 선베이스 같은 베이스와는 어떨까요? 그렇게 쓰시면 좀 기름질 것 같아요. 선베이스는 되게 보송한 파운데이션하고 궁합이 참 잘 맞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좀 내가 음, no sebum correcting 쿠션? 막 그런 거 좀 매트하게 표현해주는 거, 뭐 여기에 포페셔널을 해서 코를 내가 보송보송하게 해놨을 때 그때 좀 궁합이 잘 맞는, 좀 촉촉하면서 쫀득쫀득하고 광나고 그런 거. 그러니까 여기에다 strobe 크림을 베이스로 깔아주고 얘를 올리면 정말 얼굴에 광 빰 살아나는 거죠. 촉촉한 파데입니다. 맞습니다. 되게 하얀 분이 이백일 호 쓰시는 거 봤는데 안 어둡고 예쁘더라고요. 어, 이런 의견도 있어요. 아까 장력이 좋은 베이스 말씀해 주셨는데 예를 들어서 장력이 좋은 베이스는 로르 베이스, 겔랑의 로르 베이스가 장력이 정말 좋습니다. 이 위에 파우더 처리하고 수정할 때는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돼요. 파우더 했으니까 뭔가 겉에가 되게 뽀송해지고 나중에 뭉치겠지 상상하실 수는 있는데, 그래서 제형이 되게 곱고 피부에 잘 녹아드는 그런 파운데이션과 파우더를 선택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나중에 수정할 때 되게 편해지거든요.
이런 거는 얼굴에 되게 얇게 스며들었고 그 위에 파우더를 올린다고 해도 베이스까지 괜찮은 걸로 써주시면 한꺼번에 쫙 얼굴에 기름하고 잘 섞여서 그냥 휴지 같은 걸로 기름기 이런 것만 조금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평소 쓰시는 쿠션 아무거나 올려도 처음 화장한 것처럼 딱 깨끗하게 화장을 할 수 있습니다. 수정할 때 휴지를 까-, 갖다 대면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세수하자마자 그 피부 상태가 아니어서 지저분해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얇은 제형의 정말 최강점은 수정하기가 너무너무 편리하다. 그래서 수정 제품을 오히려 촉촉하고 뭐 커버력 아주 높지 않고 이런 걸 쓰시기보다는 얘를 아침에 피부 메이크업을 썼다 하면은 수정 메이크업 제품은 좀 더 커버력이 있고 조금 더 뽀송하면서 두께감이 살짝 있어도 괜찮아요. 장력이 뭐예요? 파운데이션은 공기의 영향을 받으면은 좀 산화가 되고 누래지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나중에 피부톤이 칙칙해진다든지 그리고 이렇게 붙어있지 않고 그 훅 무너지면서 좀 없어진다든지 아니면 뭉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걸 이제 예쁘게 무너지냐 아니냐 이렇게 표현을 많이들 하잖아요. 그렇게 것도 궁금해 하시고, 근데 장력이 좋은 베이스를 얼굴에 발라놓으면은 이 파운데이션이 자꾸 이렇게 흐르고 바람에 무너져 없어지고 막 이러려고 하는 거를 베이스가 딱 잡아줘요. 최대한 잡아주면서 지속력을 오래 갈 수 있도록. 그리고 막 자기들끼리 뭉치려고 하는 것도 이 베이스가 잡아줘가지고 잘 뭉치지 않게 해주는 그게 베이스의 역할이에요. 베이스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눈썹이 실이 됐군요. 감사합니다. 제가 진실이잖아요. 제 이름을 한번 눈썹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웨지 퍼프랑 클리오 스펀지 중에 어떤 거랑 궁합이 좋을까요? 클리오의 그 하이드로 스펀지는 되게 좋은 스펀지기는 한데 내가 요철이 좀 있다 하면은 차라리 웨지가 나아요. 왜냐하면 요철은 피부가 울퉁불퉁한 거잖아요. 그래서 스펀지도 좀 울퉁불퉁한 걸 써주셔야 울퉁불퉁한 사이사이에 스펀지의 울퉁불퉁함이 파운데이션을 그 사이사이 메꿔줘서 피부를 매끈하게 해주고요. 그 하이드로 스펀지 클리오 거는 겉표면이 너무 매끈하기 때문에 내가 피부가 이렇게 울퉁불퉁하다면은 매끈한 게 갖다 대면은 그 깊은 곳에 들어가지 않아서 그 깊은 곳에 모공이 좀 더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피부가 좀 되게 건성이면서 다른 고민은 없는데 건성이기만 하다. 난 좀 매끈한 편이다. 모공도 그렇게 많진 않다. 그러면 그 클리오의 하이드로 스펀지가 정말 정말 잘 맞으실 거예요. 스텔라리 님이 웨지로 바르는데 괜찮아요? 하시고 후기를 주시네요. 하, 이 후기는 제가 혼자 어떻게 만들어갈 수가 없는 건데 이렇게 댓글에서 똑똑한 후기를 주시니 제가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를 보세요. 감사합니다. 지성에게는 무거운 감이 있을까요? 아니요. 무겁진 않으실 거예요. 근데 오히려 기름이 정말 많이 나오는 지성이시면은 이 크리미한 제형과 기름이 만나서 좀 너무 빨리 사라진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를 꼭 쓰시고 싶으시면은 왜 지성인데도 꼭 크리미한 거 한 번쯤 써보고 싶다 생각하시고 또 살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면 이거 아까워서 버리고 막 그러기 좀 그렇잖아요. 얘를 베이스처럼 얼굴 전체에 깔아주시고 그 위에 진짜 뽀송하다고 하는 여름에 완전 막 타겟이 돼가지고 나오는 제품들 있죠. 그런 거 위에 살짝만 올려주면은 이 크리미한 거를 느끼면서도 겉에는 보송하게, 근데 피부는 두껍지 않게 예쁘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에어퍼프로 바르면 모공이 안 메꿔지는 거구나.
에어퍼프도요, 되게 거품면이 좀 포실포실한 거, 미샤 퍼프가 진짜 좋더라. 오늘 아카데미에서 강연하면서 어떤 분이 포실한 게 뭐냐면서 저한테 보여주시더라고요. 언니 이게 포실한 거 맞아요? 이러는데 미샤 게 진짜 엄청 포실포실하게 퍼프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게 에어퍼프 맞죠? 말씀하시는 게. 그거랑 얘로 발라도 괜찮아요. 에어퍼프는 거품면이 좀 포실포실하기 때문에 코에 모공을 좀 메꿔주시려면은 그대로 누르시기보다는 사이사이 모공에 들어갈 수 있도록 약간 거꾸로 살짝살짝 쳐주시면은 모공 사이에 진짜 잘 들어가요. 근데 파운데이션이 이렇게 크리미하고 너무 얇은 거는 거꾸로 쳐도 좀 더 안 들어갈 수는 있거든요. 그럴 때에는 돈 써, 아, 좀 짱나긴 한데 이런 브러쉬가 있어요. 이런 거를 찍어가지고 콕콕 눌러주면은 얇은 파운데이션도 모공이 좀 잘 들어갑니다. 이거는 시그마에서 제가 산 건데 국내에도 아마 이런 게 있긴 있을 거예요. 요철의 미샤 퍼프 아주 좋습니다. 왜냐하면 걔도 구멍이 포실포실 있기 때문에 내 구멍과 구멍이 만나서 그 사이사이 메꿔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그마의 쓰리디 에이치디 프리시전이고요. 요거 말고 시그마의 같은 브러쉬 요것도 있어요. 십일월 삼십일인가요? 블랙 프라이데이? 그때 전 세계 무료 배송이거든요. 그때 시그마 구매하셔도 좋아요. 이건 Precision Flat Angled, Angled 피 팔십팔 번 브러쉬입니다. 요 두 개가 코에 모공 메꿀 때 괜찮아요. 오늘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파운데이션 RMK의 젤 크리미 파운데이션 백일 호. 먼저 처음에 말씀드려야 될 거는 피부톤이 많이 밝으신 분들은 얘를 백일 호를 구매를 하셨을 때 되게 어둡다라고 느낄 만큼 제 피부에 진짜 굉장히 딱 맞는 그런 호수라는 거. 근데 댓글에 정보를 보니까 핑크 베이스 계열의 제품은 좀 더 화사하게 표현이 된다고 하니까 꼭 어, 피부가 많이 밝으신 분들은 테스트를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느끼기에 정말 이 제품의 최강점은 겨울에 건조하면은 많이 여기가 솜털들이 일어나고 거-, 건조하게 막 짝짝 갈라지고 그런 거 정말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효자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제품이, 어, 지성이신 분들한테는 깨끗하게 사라져서 어, 이게 지속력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어, 건성이시면서 여드름 좀 앓고 계시면서 피부가 거칠거칠하고 평소에 좀 관리가 좀 힘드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거칠해지기 쉽거든요. 그런 분들이 썼을 때 피부가 거칠어도 잘 먹고 예쁘게 무너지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고요. 파우더를 올렸을 때도 너무 부담스럽게 건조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이 될 것 같고, 나는 좀 더 커버력을 원한다 하시면은 이 위에 다른 커버력 있는 쿠션을 좀 올려도 피부가 그렇게 두껍게 표현이 될 것 같지 않을 정도로 너무너무 얇은 게 이 제품의 장점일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또 촉촉한 타입이기 때문에, 어, 밀착력은 좋아서 막 손으로 엄청 묻어나고 그런 제형은 아닌데 아무래도 촉촉해서 머리카락 붙이기 하면은 이렇게 붙겠죠? 이런 경우에는 시리야 왜 그러니? 이런 경우에 당연히 파우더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 대신에 또 반면 생각을 해보면은 나는 광나는 피부 표현을 너무 좋아한다. 근데 어떤 광나는 베이스를 발라도 광이 잘 안 보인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너무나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케이스는 지금 들어보면 되게 가벼워요. 겉에 용기가 있고 그 안에 또 뭔가 통이 있어서 이 안에 제품이 들어가 있거든요. 용량이 삼십 그램이에요. 그래서 통이 큰 거에 비해서는 용량이 이만큼 있는 건 아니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젤 크리미 파운데이션의 최강점은 얇고 쫀쫀하다. 자연스러운 광이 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누구보다 건성이신 분들한테 진짜 추천할 만한 그런 파운데이션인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파리녀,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파운데이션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까뜨.